내 앞에 드론 왔다. 찍혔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내 앞에도 드론.
너기도 드론 있다.
내 앞에 바로 있다 드론. 드론 두 개네 내 앞에. <laughs> 씨발.
야, 한 두 명은 죽어야지. 그때부터 쏠 수 있는데. 쏜다.
나 트위치도 트위치야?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차피 다섯 발이야. 어차피 다섯 발이야. 어차피 다섯 발이야.
나 50이라고 미친놈들.
어차피 다섯 발이야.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앞에 드론 세 개네 그러면.
갑자기 퓨즈 꽂는 거 아니야?
언제 쏘라고?
온다. 정문 온다. 정문 온다.
언제 쏘라고?
어? 한 명 죽으면?
정문.
나 죽는다.
야, 이 새끼 지능범이다 이거. 야, 쏴!
됐다!
가자!
불비 잡았다.
<laughs> 진짜 퓨즈야?
<laughs>
아,
근데 아.
불비 잡았다.
불비 잡았대.
<laughs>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아, 미치겠다.
그렇지. 오, 오, 아.
오오오오오. 아! 아, 존나 웃기다.
아.
오, 커팅 해야 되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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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왜, 아, 잠깐만. 일이 안 좋은데, 잠깐만. 오,
카메라 우리 본 거 같다.
본 것 같다고?
어.
안 되는데. 나 올라갈게.
어.
건우 형 따라간다.
뭐야?
부상 지었는데?
뭐야?
아래 아래 화장실 화장실.
총알 없다.
와.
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수류탄.
<laughs> 수류탄이지.
돈이 타이머.
여기 여기 여기.
East 시작 east 시작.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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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 나야 아니다.
오, 죽을 뻔했다.
방패 있다.
터트려, 터트려. 스캔 터트려.
오!
안 뒤지.
와우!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한 놈 남았어.
가자, 가자, 가자. 어디? 하도 나오는데 어딘데, 어딘데?
한 명 남았어.
어딨어?
밖에 밖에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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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밖에 밖에 밖에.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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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밖에 있다, 밖에.
제 충성이네. 아, 제 샷건이야. 조심해.
잠깐, 잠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잠깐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니네.
애신데?
샷건이 아닌데?
빵!
아유.
아유.
아, 나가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그냥.
어차피,
이 비저가 여기 있네.
아, 디퓨저 떠져 있네.
개판이.
나온다.
어?
우후!
야.
죽을 뻔했네. <laughs>
개 미쳤다, 진짜.
뭐야? 어이, 카메라. 아, <laughs> 한 명 더?
우!
아, 살아있어. <laughs> 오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겨.
피 하나.
동컷.
안쪽 저 끝에. 어. 돈이 그쪽 끝에. 어.
우와. 씨발 체력이 없다.
스모크인데?
오른쪽.
Nice.
하나 더.
Nice.
Nice.
이.
야.
뭔데 뭐 거기로 들어가게?
아, 연막탄 받았다. 에?
야, 위에 있다.
아이 방이 죽인다.
부상 지원.
리모델링 하고 있다 얘가.
Nice. 옆에 옆에.
Nice nice. 비질 부상, 비질 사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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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들어갔다.
<laughs> 둘 다 내가 부상이었다.
어, 뒤에 왔네 동굴?
오 nice.
동굴 희한하다.
오워워워워 괜찮으신지?
와.
오 왔다. 떨어졌다. 아이고 아깝다.
Nice. 옆에 다 있어. 아.
대본 놀고 들어와 있다.
Магазин меняю! 거기서 혼자 뭐해?
들어와 있다 애들. 아 싸우고 있었네.
호메떼 호메떼.
어이구.
부상 히바나 히바나 부상.
들어와 있다 들어와 있다. 가야돼 가야돼. 그게 안 들어왔냐? 그게 안 들어왔을 텐데.
오, 둘 다 부상.
아 뚫어놨네.
둘 다 부상, 둘 다 부상.
오 둘 다 부상?
어, 가 가 가 가 가. 둘 다 부상이야.
깁시 어디 있어?
이 씨벌 새끼들 이거.
네가 잡아라. 내 앞에 있어. 내 머리, 내 앞에.
어? 이 종간나 새끼들 전부.
저 형씨.
어 이번 판은 건우판이네.
와, 오디고 지리다리.
아
아. 야, 못 들어간다 이거.
쳤다.
아, 나도 맞았다.
아, 씨발 진짜.
나 돌았다.
나 들어왔다 일단.
소파 옆에 있다. 왼쪽 바로 옆에.
와, 나 이거?
아 터졌다. Nice. 바로 왼쪽에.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어그로 끌고.
아 아깝다.
눕혔다 눕혔다.
옆에!
옆에.
나 탄이 없었어.
오나.
어 사살
아, 씨발 새끼.
아 다 잡았다. 야.
와, 이걸 잡네.
Wow.
몽타뉴 carry다 이건.
어썸했다.
송이가 잘 맞춰 와봐.
탄이 없었어.
와서 보자, 잠깐만. 여기서 내 여기서 봐.
더 조심해, 더.
여기서 봐. 거기 서가지고 내가 수류탄으로 여길 맞추면 돼, 여기 보이나?
종?
뚫어줄까? 이거 뚫어줄까?
각도가 중요하다.
뭐야?
던져봐.
잠깐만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
너 이거 뚫는다?
올라가자.
아. 어, 여기 계셔.
글로 던지면 된다.
오케이 한번 해볼게.
오 smoke다.
해서 해야 되겠지.
우 멋있다.
잘 던져.
잘하는데.
이게 뭐래?
아! 뭐 맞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잘못됐다.
다운이 말하는데?
아, 안 된다. 죽었다. 오케이, 가자.
Oh yeah! 잡았다. 한 놈 부상임.
아, 저쪽에 있네. 저쪽 그 벽에 있다. 강화벽.
한 놈 누웠다, 프로스트.
야!
어, 프로스트 누웠다.
이거 내 거잖아. 야.
접착, 접착.
이건 몰라. 이건 이모면 되지.
오, 맞네.
접착, 접착.
이건 이모면 되지.
싫어.
아!
와, 40. 아이.
<laughs> 내려갈게.
아니.
카메라 아니지?
응, 저기로 가야 하는데.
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송아 써라.
어, 글로 가야 돼. 저 친구는 좀 미친 것 같아. 따라가자.
여기 와서 뚫어줘, 그럼.
이렇게 된 이상 따라가자.
아, 뭔데? 칼빵만 하는 거 아니야?
등짝 개 아파. 오, 나 아군 맞췄어.
야, 올킬하겠다.
잉 어디 갔냐?
와, 개멋있어.
고도. 여기. 화면 떨어졌다.
어. 어.
아!
말도 안 돼.
애쉬 전시.
오.
아, 나.
애들 내 거 막, 애들 내 거 막.
송 하늘에 찐따 잘 찾아.
어, 찾고 있어.
한 번 더 걸을게.
찐따 죽었어.
진짜 여기 있어, 드론.
더 걸었다. 스모크야.
어, 스모크야. 잡았어.
오, 주불.
고추 조심해서 쏴라.
일단.
인질한테 맞으면 죽는다. 오, 미라다 저거. 미라 아닌데 뭐지 저거?
오케이.
Something something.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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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계단에 하나 있디.
Big and precise.
건우 내가 갈게, 글로.
오, 요격했다 10호.
개꿀. 밑에, 계단 밑에 한 명.
조지로 간다 지금. 오, 위치 발각 시부랄. 날 쏴! 날 쏴!
What?
날 쏴!
오!
<laughs>
Wow!
좋은 전략이다.
어,
아, MVP 감사하고요.
<laughs>
막아놨노.
근데 물줄이 써야 되는.
개멋있다, 진짜. 다시 봐도.
개멋있노 이거. 무슨 짓이고 도대체 이게.
뭔데, 뭐나 볼래? 구경할래, 너도.
야, 이러고 수술해놓자, 수술.
뭔데, 우리 여기서 티베깅 하자. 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짜짜 따라짜짜.
어? 툭 썼는데?
앞에 왔다 글라즈가. 놈이 왔다.
직접 여기까지.
아, 마법진의 승리다.
와.
마법진의 승리.
돌았노 게임.
마법진 이겼노.
마법진의 승리다 이건.
아, 봐라, 마법진 봐라. 이야.
야.
이야.
아, 그래? 저 새끼가.
도라이야. 미친 새끼야.
왜?
아, 잠깐만, 조졌는데?
Мы с ним справились, значит, легко выберемся отсюда.
한 방에 죽을 줄 몰랐다고.
미친 새끼야.
<laughs>